와, 깨 소리 봐. 와, 깨 좋다, 올해.
떨어지는 소리가 달라.
응. 와, 깨가 너무 좋은데? 우와, 소리 죽인다. 깨가 깨끗해서 씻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아. 너무 깨끗해.
당장에 볶아갖고 먹어도 되겠는데?
응.
오늘 찔락국 끓여놨는데 넣어볼까?
햇빛이 좋아하니까.
아니, 건조하게 좋아서 그래. 예, 날씨가 건조해야 돼. 작년만큼 칙칙할까? 아, 오늘 완전 씨앗 털기 종합 세트다.
응. 씨앗이 몇 개가
전부 비슷한 종류야, 오늘 들어보니.
딱 있어.
우와, 은근 재밌는 소리야.
응. 야, 깨가 이렇게 빼지고.
자기 호밀 타작할 때처럼 그렇게 하네.
응.
호밀 많이 났던데. <laughs> 호밀같이 잘 낚아. 야, 그 상 위에 좀 봐.
됐지.
야, 얘네들은 벌레 없네.
응.
들고 나간다.
마지막, 마지막. 옳지. 아이고. 근데 또 오늘 이 빨간 깨가 또 남았잖아.
어?
<laughs> 빨간 깨가 남았잖아, 그지? 저건 아직 익지도 않아. 빨간 들깨는 재배 기간이 더 긴 것 같아.
맛있네.
나왔다. 자, 나왔다. 나왔습니다. <laughs> 춤이 잘 안 되네.
어?
그냥 들고, 그 막대기는 빼고 그냥 출출해도 될 것 같아. 옳지, 옳지.
끊임없이
옳지.
내가 오른팔이 아프니까. 와. 우와.
지금 바람 분다. 빨리 해야 되겠다. 요거 큰 걸로 가지고 먼저 하고.
어?
큰 소쿠리로 가지고 먼저 하고.
어.
바람 분다.
깜짝아.
요거 분다, 분다, 바람 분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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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분다, 분다, 분다. 그 정도 하면 다 떨어진 것 같아.
응?
그 정도 하면 다 떨어진 것 같아.
그냥 버릴까?
그럼, 그럼. 멋진 걸음이 될 거야. 나는야 멋진 퇴비가 될 거야. 짜자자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바람 분다. 어디서 부냐?
자, 나간다.
이야. 2단으로 했네.
자, 나간다. 오우. 좋은데?
바람 분다, 분다, 분다.
오우.
분다, 분다, 분다.
오. 엄청 간다.
이야.
오우.
1단, 2단. 그래도 큰 것도 떨어지네.
응.
응.
약간 구멍이 커.
응.
채로 해야 되나?
지금은 이걸로 하고.
응.
너무 많이 잡은 거 아니야?
응.
벌레도 막 떨어져.
간다. 바람 분다. 분다. 많이 분다. 많이 부니까 깨끗하다.
바람 불면 연락해 주세요.
근데 충분히 효과가 있긴 하다, 이게.
이거 어때요? 그렇지. 그런 거는 잡아내지, 이런 거는.
응. 많이 잡으네.
이건 좀 더, 좀 커.
좀 끝에서 하겠다, 이마 날아가지.
아이고, 여기서 날.
아니, 게 아니야. 게 아니니까. 이게 맞다니까. 아닌데?
지금 마침 바람 부네.
응, 맞다. 와, 성공.
딱 적당한 바람이 불었다.
응.
응.
응. 아, 죽인다. 진짜. 타이밍 죽인다.
온다, 온다, 바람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 깨는 진짜 바람하고 맞아야 돼. 와. 바람이 맞으니까 엄청 크네.
또 온다, 또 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.
옳지.
온다, 온다. 와, 온다, 온다. 와, 진짜. 바람이 맞으니까. 어, 죽인다.
야, 반은 내비는 거 아니야?
어. 아니야, 각도가 딱 맞아. 야, 그냥 각도 너무 잘 맞추대.
내가 오니까 바람 안 온다.
뭐 하네.
<laughs> 아니야!
바람도 없는데.
높이 하니까 가잖아. 이 높낮이를 조절한다니까. 바람이 세면 낮추고, 바람이 없으면 위로 올리고.
끝.
와, 올해는 깨 수확을 엄청 잘하는 것 같아. 바람이 부니까 확실히 다르네. 작년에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. 이봐, 바람 안 불면 다시 들어가.
또 온다, 분다, 분다, 분다. 빨리, 빨리.
온다, 온다, 온다.
다 했다. 한 번 더 해라, 그냥. 그 섰, 있는 거 안에 거.
어.
지금 바람 분다, 분다. 바람 갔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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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바람 갔어요.
끝.
또 온다, 또 온다. 빨리 한 번 더, 한 번 더 하세요.
예.
온다, 온다, 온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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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깨가 나간다. 눈이 깨끗해졌다, 깨가.
바람 또 오는데.
눈이 깨끗해졌어, 자기야.
또 온다, 또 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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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진짜 작년에는 그렇게 힘들게 했는데.
작년이 아니고 작년 걸 오래 했다.
아니, 왜?
사실은. 그랬지. 온다, 온다, 온다. 바람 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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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진짜 좋다.
오, 이제
좋습니다.
좀 씻는데 좀 편하다, 이거.
응. 자기도 편하고 나도 편하고. 왜 그랬지?
자, 오늘의 수확이다. 얼마나 될까요?
두 대, 세 대? 세 대는 되겠다. 네 대.
그러면 한 3kg?
다섯 대.
응? 그 정도는 아니다. 자, 끝. 이제 씻어야 돼. 말려서 씻어.